과거엔 개막식 당시
평화의 상징인 하얀 비둘기를 활용해 올림픽 휴전을 알리는 행사를 진행했는데 이 때문에 88 올림픽이 비둘기 화형식, 비둘기 통구이 파티가 돼서 하얀 비둘기를 날리는 행사가 중단되었다는 카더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길 보면 한 마리만 발이 껴서 못 나온 것 같고 개회식을 담당했던 이어령은
불에 타 죽은 비둘기는 없었다고 말했으며 하얀 비둘기가 풀어놓으면 돌아오게 해야 하는데 말을 잘 듣지 않아 날아가 버리고 가격이 많이 비싸서 94년부터는 휴전의 벽으로 대체되었다 합니다. 다이빙에서 멀리뛰기를 시도하면 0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88 올림픽 다이빙 경기 당시 스프링보드에 머리가 부딪혀 피가 난 루가니스는 부상 투혼을 발휘해 금메달을 목에 거는 투혼을 보여줬는데 7년 뒤 루가니스가 88 올림픽 당시 자신이 에이즈 양성 반응을 받았다고 폭로하며 파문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자기 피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에이즈에 걸릴까 노심초사했다 합니다. 76년 몬트리올 올림픽 2단 평행봉에서 기술은 물론 착지까지 완벽한 경기를 펼친 코마네치는 고작 1점이라는 점수를 받게 됩니다. 당황한 코마네치와 코치는 말도 안 되는 점수에 항의하려 일어서는 그 순간 심사위원 한 명이 1점이 아니라 10점입니다. 10점 만점에 10점을 외쳤는데 당시 체조는 10점 만점을 받을 수 없다고 여겨져서 전광판을 최대 9.99까지 표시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부러 1.00을 표기했다 합니다. 이는 체조 종목 역사상 최초의 10점 만점이었습니다. 올림픽은 100년 이상 된 대회인 만큼 과거 기술과 현재 기술이 차이가 심합니다. 미국의 포스베리는 올림픽에도 출전하지 못할 만큼 실력이 떨어지는 선수였지만 높이뛰기 역사상 최초로 뒤로 뛰는 자세를 개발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고 한 대학에서 뒤로 뛰는 자세가 다른 자세보다 10% 이상 더 뛸 수 있다는 결과를 발표하며 이제 높이뛰기 선수 99%는 모두 배면뛰기 자세입니다. 역도는 원래 올림픽 체조 종목에 속했습니다. 올림픽 초기엔 특이한 종목이 많았습니다. 1900년 파리올림픽의 비둘기 사격이란 종목은 실제 비둘기를 사격하는 경기로 300마리의 비둘기가 희생되고 사체가 관중 머리 위에 떨어지는 등 너무 잔인하다는 이유로 폐지. 낚시도 있었고 돌 멀리 던지기, 말 4마리 다루기, 모터보팅도 있었고 1904년 세인트루이스 올림픽에서 시작된 싱글스틱이란 종목은 목검으로 상대방의 머리를 공격해 먼저 피가 나는 쪽이 지는 경기인데 이 역시도 잔혹함의 문제로 폐지. 열기구 레이싱도 있었는데 비행거리, 시간, 착륙의 정확성, 떠오르기, 버티기, 멀리 가기 등을 평가했다는 말이 있으나 기준이 애매하여 단 1회 만에 폐지. 연날리기 종목은 시작하자마자 불어온 돌풍으로 인해 연이 날아가 폐지. 마네킹을 쏘았던 권총결투도 폐지. 밧줄타기, 다이빙 멀리뛰기도 폐지. 또 2시간 동안 푸들 털깎기 종목 1등은 17마리를 깎았다 하고 운동회에 빠지지 않는 줄다리기도 한때는 올림픽 종목이었다 합니다. 줄다리기는 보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은데. 2024 파리올림픽 땐 비보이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1, 2위를 다툰다고 하니 다음 올림픽 땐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2000년 시드니 올림픽 최고 스타는 금메달을 딴 선수가 아니라 의외로 은메달리스트였는데 시드니 올림픽 전까진 금메달을 못 따면 선수들이 죄지은 사람 마냥 고개를 숙이고 울고 그래서 여고생이었던 강초연이 사격에서 은메달을 따고도 우니까 은메달도 잘한 건데 우리나라는 은메달을 기쁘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라는 우리 스스로 반성의 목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도 은메달에 그쳤다 라는 표현 대신 은메달을 땄다는 말을 쓰기 시작했고 지누션 노래 AO에 나오는
은메달 따고도 너
라는 가사도 강초연을 보고 만든 거라 합니다. 올림픽 역사상 가장 많은 금메달을 따낸 선수는 미국의 수영 황제 마이클 펠프스로 금메달만 무려 23개를 따서 한번 참가하면 4관왕 이상을 무려 4대회 연속 달성하고 은메달 3개, 동메달 2개로 총 28개의 메달을 소유해 이 부분도 역시 최다 기록을 보유 중입니다. 만약 펠프스가 나라였다면 수영에서만 놓고 보면 역대 5위입니다. 신기한 건 여자 선수의 경우 임신한 선수도 경기에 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 양궁 선수 중에 왼손잡이는 없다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왼손잡이는 있는데 왼손잡이 전용활을 구하기 힘들어서 오른손잡이 활로 초등학생 때부터 연습한다 합니다. 검도가 올림픽 종목이 아닌 이유는 종주국이라 할 수 있는 일본이 유도처럼 올림픽 종목이 되면 주도권을 빼앗길 수 있기 때문에 검도의 올림픽 종목 진출을 꺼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금메달리스트에게 4,300만원, 일본은 5,200, 독일은 2,000, 프랑스 7,200, 중국 3,500, 이탈리아 2억, 싱가포르는 무려
8억의 상금을 준다 합니다.
반면 우리는 메달리스트가 일시불로 상금을 받기 원한다면 각각 6,700, 5,600, 3,900의 상금을 주고 연금으로 받길 원한다면 각각 100만원, 75만원, 52만 5천원이며 단체전 선수들은 상금 75%의 금액을 받고 2008년까지는 패럴림픽 메달리스트가 더 적게 받았지만 이후 법 개정을 통해 차별 없이 동일하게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7년까지 메달리스트에게 지급한 연금은 총 1,550억으로 2018년에만 총 133억의 연금을 지급했다 합니다. 1896년 제1회 아테네 올림픽은 금메달이 없었고 그렇다면 금메달은 진짜 금으로 만들었을까요?
은메달만 수여했습니다.
아닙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는 금메달의 경우 6g 이상을 도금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어 평창올림픽 때 사용된 금메달도 금 6g으로 도금된 순도 99.9%의 은이고 순수 광물가 기준으로 6, 70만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1904년부터 12년까지는 100%의 순금으로 만들어졌다 합니다. 한국 최고령 금메달리스트는 얼마 전까지 36세 10개월의 진종오 선수였지만
도쿄올림픽 양궁 단체전에서 오진혁 선수가 39세 11개월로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반면 올림픽 최고령 금메달리스트는 64세의 나이에 사격 단체전에서 우승한 오스카 스완이고 올림픽 최연소 개인 종목 금메달리스트는 이번 도쿄올림픽에 첫 도입된 스트리트 스케이트보드 종목에서 13세 330일로 금메달을 딴 니시야 모미지이며 역대 하계 동계 통틀어 올림픽 최연소 금메달리스트는 94년 쇼트트랙 3000m 계주에서 금메달을 차지한 김윤미 선수입니다. 성스러운 불이란 뜻을 가진 올림픽 성화가 꺼지면 어떻게 될까요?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당시 반중 티베트 시위로 성화 봉송 중 불이 3번이나 꺼졌지만 그냥 다시 붙이면 끝입니다. 고대 올림픽은 첫째 남성이자 둘째 노예가 아니고 셋째 나체여야 경기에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결혼한 여성은 아쉽게도 경기를 관람할 수 없었습니다. 도쿄올림픽은 트랜스젠더가 여성 스포츠 종목에서 뛰는 걸 허용했습니다. 논란이 된 골판지 침대의 가격은 200만 원을 웃돌고 일본이 골판지 침대를 고집하는 이유는 아베 형이 골판지 회사 사장이란 말이 있습니다. 항상 올림픽 폐막식에 다음 올림픽 개최지를 알리는 이벤트가 있는데 이때 마리오 아베가 그래서 일본 애니 문화가 개회식에 등장할 줄 알았지만 제 예상은 빗나갔고 픽토그램만 흥행했습니다.
등장했습니다.
리우올림픽에서 가장 극적으로 메달이 갈린 경기는 0.0002초 차이였습니다. 런던올림픽에서 여자 체조 미국 금메달리스트 연기는 심사위원들도 놀랐습니다. 그 와중에 유쾌한 천조국은 2008 베이징 올림픽은 중국인이 좋아하는 숫자인 8에 맞춰 2008년 8월 8일 오후 8시에 개막했는데 이때 중국인들이 올림픽 베이비라 해서 개막 시간에 출산을 맞추려고 산부인과에 빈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에서 푸틴이 부시에게 조지아를 공격한다고 알리는 모습인데 미국 조지아주를 러시아가 쳐들어온다고 믿는 미국인도 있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올림픽 금메달 역사상 최고의 임팩트는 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마지막까지 대결을 벌였던 일본 선수를 제치고
56년 만에 조국의 마라톤 금메달을 안긴 황영조 선수의 금메달인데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 경기장에 황영조를 바라보고 있던 인물이 바로 1936년 올림픽 마라톤 금메달을 따고도 일본 국기를 가려 일본에게 붙잡혀갔던 손기정입니다. 1960년 로마 올림픽 당시 금메달을 딴 18살 저 소년이 복싱 레전드 무하마드 알리입니다. 이후 알리는 파킨슨병을 진단받고 96년 애틀란타 올림픽에서 한쪽 손을 떨며 성화를 점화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말뚝박기 종목은 1936년을 마지막으로 폐지되었습니다. 이 모습은 베를린 올림픽 당시 현재 마약으로 분류되는 암페타민 중독 증상으로 몸을 비정상적으로 흔드는 히틀러의 모습입니다. 베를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헬렌 스티븐스는 100m 달리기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우승하고 400m 계주 경기에서도 미국의 금메달을 이끌어내 히틀러는 헬렌을 진정한 아리아인이라고 치켜세웠고 독일로 귀화할 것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IOC는 헬렌이 남자라는 논란으로 그녀의 기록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32년 LA 올림픽 폴란드 금메달리스트 스텔라 월시가
헬렌에게 밀려 은메달을 따게 되자
헬렌을 여성이 아닌 남성이라 주장했기 때문인데 그녀가 무려 182cm라는 건장한 체구에 단 한 번도 다른 여성 선수들에게 자신의 몸을 공개하지 않았고 목소리가 남성처럼 굵고 낮은 중저음의 목소리를 가졌기에 월시는 그녀를 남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헬렌은 성별 검사를 하게 되고 그 결과 감독관이 직접 그녀의 나체를 확인하여 헬렌은 여성으로 판결났습니다. 하지만 헬렌이 남자라고 주장했던 스텔라 월시는 1980년 괴한에게 살해당하게 되는데 충격적인 건 이때 부검 결과 월시가 남성 염색체와 여성 염색체를 둘 다 가진
간성이었다 합니다.
특히 남성의 것과 같은 성기도 가지고 있어 남성에 더 가까웠습니다. 그러니 월시는 난 남성에 더 가까운데 여자인 헬렌이 날 이길 수 없다 판단하여 헬렌이 남자라는 의혹을 제기한 것이었습니다. 1908년 런던 올림픽에서 셜록 홈즈를 집필한 것으로 유명한 코난 도일이 당시에는 지금처럼 체계적인 심판 자격이 없었기에 마라톤 심판을 맡게 됩니다. 하지만 코난은 이탈리아의 도란도 피에트리 선수가 결승선을 앞두고 지쳐 쓰러지자 그를 부축해줘서 피에트리가 결승선을 통과해 금메달을 따게 됐지만 2등을 한 미국 측이 심판의 도움으로 이태리 선수가 1위로 들어왔다 항의해 결국 피에트리는 금메달을 박탈당하고 코난 도일은 엄청난 비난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반전은 피에트리를 부축했던 심판이 코난 도일이 아니라 코난과 닮은 다른 심판이었습니다. 이후 이 사건은 피에트리의 실격이 번복될 수 없어 도란도의 비극이라 불리게 되지만 영국 측이 피에트리를 위로하기 위해 에드워드 7세가 황금컵을, 알렉산드라 왕비가 은트로피를 선물하고 코난 도일 또한 심판진의 책임을 통감하고 피에트리에게 당시 300파운드 약 4,500만 원을 모금해 줬다 합니다. 1904년 세인트루이스 올림픽에선 미국 선수 프레드릭 로즈가 15km 지점에서 경기를 포기하고 차를 얻어타 8km 지점 앞에서 내렸는데 금메달에 눈이 먼 로즈가 남은 8km를 뛰어들어와서 로즈는 1등을 차지하게 됩니다. 물론 이는 당시 지금과 같은 생중계가 없는 것을 노린 것으로 시상식 직전 로즈의 반칙이 들통났고 당연히 실격 판정을 받고 마라톤 선수 자격까지 영구 제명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올림픽 all-time legend는 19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의 성화 점화 장면입니다.